예, 삼백이십일 장 찬송하심으로 오늘 금요 기도의 시간을 가질까요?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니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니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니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입니다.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라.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아멘. 오늘 빌립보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아주 지나칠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크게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냥 기뻐한 것이 아니라 크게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 크기가 아마 예, 하늘보다 더 크고 예, 이 크기가 얼마나 큰지 모르겠어요. 할렐루야.
이렇게 크게 기뻐하는 일들이 있습니까? 복음을 접했을 때, 거듭났을 때 크게 기뻐한 적이 있었습니까? 좋은 기쁨에 예수 안에서 복음의 소식을 들었을 때 그렇게 크게 기뻐한 일이 있었습니까? 지금까지 오늘까지 살아오면서 무엇을 통해서, 무엇으로 인해서 크게 기뻐했습니까? 오늘 사도 바울 선생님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laughs> 할렐루야. 예, 빌립보 교회 성도님들이 늘 사도 바울의 복음에 동참하고 또 복음 전한 일에 있어서 기도하고 또 협력했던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아마 하다가 조금 지쳤나 보죠? 조금 멈췄나 보죠? 조금 사랑이 식었나 보죠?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제 예, 다시 싹이 남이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지금 추운 겨울 지나면요, 모든 들녘에서요 싹이 납니다. 무슨 싹? 생명의 씨가 있었다는 사실, 생명체가 밖으로 눈으로 보여지도록 싹이 난단 말이죠. 예, 오늘 빌립보 교회 성도들 안에 누가 계셨어요? 그리스도가 계셨던 거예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 속에 마음에 뭐가 있었어요? 거룩한 씨, 말씀으로 거듭난 씨, 이삭과 같이 언약으로 약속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씨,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거듭난 생명의 씨, 거룩한 씨, 영생의 씨, 천국의 씨. 할렐루야. 그 씨가 다시 싹이 나는 거예요. 아니, 첫사랑이 다시 싹이 나는 거예요. 열정과 뜨거움이 다시 싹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소망을 잃었던 그들 속에 다시 영광의 소망으로 충만해진 거예요. 생명의 빛비침이 다시 한번 크게 종의 빛처럼 밝아오기 시작한 거예요. 말할 수 없이 설레는 마음, 그 기쁨의 마음, 순전해지고 순수해지고 말씀으로 힘입어지고 있는 그 아름다운 모습, 그 싹이 다시 돋아나고 있다. 그 믿음이 움트고 있다. 그 믿음이 나타나고 있다. 그 믿음의 열매가 결실하고 있다. 그 열매가 보여진다. 할렐루야. 이것 때문에 크게 기뻐한다는 거예요. 예, 같이 한번 해보십시다. 크게 기뻐하노니 다시 싹이 남이라.
예, 같이 한번 해봅시다. 다시 싹이 남이니. 아멘. 무슨 싹? 처음 주님을 만났을 때, 처음 거듭났을 때, 참 영원히 온전케 속량받고 영원히 온전케 죄 사함 받아버리고 영원히 온전케 흰 눈보다 더 깨끗하게 죄 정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놀라운 긍휼의 은혜를 입고 영생 얻어버렸고 감격해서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네. 세상 명예, 권세, 부귀, 영화와 바꿀 수도 없네. 주님이 나를 살리셨네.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십니다. 땅의 것이 하늘 것으로 바뀌어져 버렸어요. 인본주의가 신본주의로 바뀌어져 버렸어요. 사람의 생각이 영의 생각으로 바뀌어져 버렸어요. 그런 엄청난 감격스러웠던 그 믿음, 다시 싹이 난다. 다시 놀라운 사랑이, 와, 그 첫사랑이 또 회복하고 또 설레는 마음, 복음의 열정, 할렐루야. 이런 그리스도 안에서 종교인이 아니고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의 능력으로 나타나는 이런 회복이 일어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내가 십 절 얘기했던 것은 십일 절 얘기를 한 거예요. 내가 뭐 궁핍함으로 말한 거 아니야. 내가 가난해서 이런 말하는 거 아니야. 내가 무슨 동정 받으려고 이런 말을 한 거 아니야. 나는 어떤 형편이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는 거예요. 그 자족 얘기 한번 봐보십시오. 십이 절에 첫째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아요. 사람은 잘 나가다가요, 어려움 당하고 비천에 처하면요, 감당을 못해요. 절망하고 낙심하고, 어떤 분들은 생명을 끊어볼 뿐만 아니라 어떤 분들은 이 일로 인해서 교회 안 나와요. 시험 들었어요. 근본적으로 뭐가 없어요? 뭐 하나님이 뭐 시험 듭니까? 하나님이, 아, 전능하신 하나님이 무슨 시험 들겠어요? 아, 자기가 시험 든 거죠. 자기 생각이 시험 든 거죠. 자기 욕구로 인해서 성취되지 못하니까 시험 드는 것이지 무슨 전능하신 하나님이 시험 듭니까? 자기 안에 있는 하나님이 뭘 시험 듭니까? 자기가 시험 든 거죠.
사도 바울 선생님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요. 또 사람이 가장 위험한 게 뭐예요? 풍부해질 때 사람이 교만해지고, 풍부해질 때 자만해지고, 풍부할 때 믿음이 식어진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시편 저자는 그럽디다. 너무 부유하게도 하지 말고요, 가난하게도 하지 말고요. 예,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이 있어서 너무 부유해지면 내가 교만해질까 봐. 응? 풍부해도 문제가 되고 가난해도 문제가 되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 선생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풍부에 처해도 절대로 자만하거나 교만하거나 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않는 그런 일이 없고, 풍부해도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 비천에 처해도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 모든 일, 모든 일이 있어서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어느 상황에 처할 줄 아는, 야, 일체의 비계를 배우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하여금 자족하는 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방법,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방법, 그리스도의 능력, 할렐루야, 아멘. 우리 모두가 정말 빌립보서 사 장 십 절, 십일 절, 십이 절 너무너무 귀한 말씀이네요. 음, 그래서 오늘 주님 안에서 그렇게 크게 기뻐한 거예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 향해서. 왜요? 그들의 믿음이, 그들의 신앙이, 첫사랑이, 자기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다시 싹이 났어요. 할렐루야. 싹이 남이니, 싹이 남이니, 싹이 남이니, 그리스도의 씨가 싹이 남이니. 할렐루야. 이런 믿음으로 우리 모두가 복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십사 절, 십오 절 내용을 보면은, 자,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향해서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어요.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으니 잘했다는 거예요. 사람이라는 것은요, 간사해가지고 괴로운 사람, 어려운 사람, 궁핍한 사람 곁에 안 있으려고 그래요. 그런 사람들을 피하려고 그래요. 예, 지금 사도 바울이 옥중 생활하잖아요. 그 옥중 생활할 때 멀리하지 아니하고 예면하지 아니하고 찾아보고, 예, 찾아가서 면회하고 또 필요한 거 공급시키고, 이런 부분 때문에 야, 너의 그 믿음의 첫사랑이 진리된 그리스도에 거듭난 그 싹이 난다, 이렇게 말을 했던 거죠.
오늘 우리가 어려운 사람, 궁핍한 사람, 괴로운 사람, 그들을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로 그들을 위로합시다. 그들을 방문합시다. 그들과 영원하고 참된 것으로 부유합시다. 그것이 신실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아멘. 그 십오 절 보십시오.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 떠날 때에 너희들이 준 거 있잖아. 내가 받았잖아. 주고 받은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는 아무도 없었느니라. 아니, 사도 바울 선생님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유명한 학자로서 세상적으로 살아간다고 할 때는 누말 따라 조금 더 부족함이 없는 그런 모든 일을 다 갖추었잖아요. 예. 그는 바리새인이었어요. 율법 의로는 흠이 없었어요. 그는 베냐민 지파였어요. 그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었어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을 정도로 아주 쟁탈한 신사였고 멋진 사람이었어요. 더더욱이 이때 당시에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산다고 하는 것은 와, 대단한 겁니다. 모든 것을 배설물로, 야, 참 배설물을 여긴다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그죠? 왜 그랬을까요? 그리스도를 얻어버렸잖아요. 진리를 얻었잖아요. 생명을 얻었잖아요. 영생을 얻었잖아요. 영원한 새 생명 얻었어요. 죽어도 사는 생명 얻었어요. 그보다 더 큰 건 무엇이 있겠어요? 천하를 얻고도 목숨 잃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무엇을 주고 목숨과 바꿀 수 있겠어요? 무엇을, 무엇으로 우리 목숨을 바꿀 수 있겠어요? 모름지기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내가 나를 부인하고 영생을 얻었기 때문에 내 안에 계신 영원한 생명을 맛보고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이 아름다운 교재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이런 믿음 안에 함께 영생 속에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십육 절에 보니까 아, 내가 데살로니가 있을 때 너희가 한 번뿐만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냈도다. 누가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사도 바울이 어디가 있을 때요? 데살로니가 교회 그 지역에서 복음 전하고 있을 때 계속 선교비를 전달하는 거예요. 예. 생활하면서 복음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물질로 해서 어려움 당하거나 물질 때문에 복음 전한 일이 스톱되지 아니하고 계속 복음 전하십시오. 생명의 복음 전하십시오. 천국 복음 전하십시오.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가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생명의 비밀을 가지고 있는 사도 바울 선생님, 멈추지 마십시오. 우리가 물질로 협력합니다. 기도로 협력합니다. 함께 동역이 된 거예요. 협력자가 된 거예요. 누가요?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 오늘 우리 모두도 함께 복음을 위하여 선교하고 복음을 위하여 살아가고, 우리가 무엇 때문에 직장 다니고 우리가 무엇 때문에 사업을 해야 되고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이요 무슨 소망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계세요? 우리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이 세상 살아가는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입니까? 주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었으니 우리도 마땅히 주를 위해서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사 장 십칠 절 보십시오. 내가 선물을 구한 거 아니야. 너희가 더 유익하도록 뭡니까? 풍성한 열매입니다. 이 열매가 무슨 열매예요? 성령의 열매지요? 성령님으로 하여금 선교에 동참하고 협력하고 구제에 함께 마음을 나누고, 할렐루야. 예. 외로 이런 말씀에 은혜 받고 그리스도로 하여금 열매 맺고 그리스도 심판대에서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그 상은 누가 받아요? 그들이 받잖아요. 아멘. 함께 복음을 위하여, 영혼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 회복을 위하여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예, 여러 가지 필요한 부분들 많죠? 예, 그렇게 협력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다시 싹이 남이라. 다시 싹이 남이라. 다시 예수 안에 생명의 복음, 구원의 복음, 영생의 복음, 천국의 복음, 우리 속에 있는 그리스도로 하여금 더 풍성하게 넘치도록 싹이 나게 하여 주옵소서.
추운 겨울 지나면 지금 봄 들녘에 푸릇푸릇 앙상했던 나무가지가 새싹이 돋아나고 있어요. 생명체가 움트고 있어요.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로 하여금 이 생명이 밖으로 표출되게 해 주옵소서. 이 생명이 밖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복음 선교, 복음 전도 이 일에서 우리가 협력하고 최선을 다하여 주의 복음을 위하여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렸습니다. 아멘.